국민들의 거센 힘을 바탕으로 출범한 지 육십삼 일을 맞은 특검은 역시 국민들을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삼성 재벌의 총수 이재용을 구속시켜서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법원의 구속영장 기각에도 포기하지 않고 집요한 수사 끝에 결정적인 증거들을 추가로 수집한 결과입니다. 문화계 블랙리스트 작성 혐의로 김기춘 전 실장과 조윤선 전 장관을 구속했고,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구속 여부도 오늘 판가름납니다. 국민의 지지와 성원으로 특검 역사상 최대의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부패와 정경유착의 폐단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사 년으로 기록되기에 충분할 정도입니다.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지속적으로 탄핵 인용에 찬성 입장을 굽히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특검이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청와대 압수수색과 박 대통령 대면 수사는 한 걸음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삼백사 명의 시민이 죽어가는 동안 대통령은 무엇을 했든지 K미르 재단에 거대, 거액의 돈을 상납한 다른 재벌 기업의 총수들은 어떤 대가를 받았는지, 최순실 일가의 수천억대의 재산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특검이 풀어야 할 과제들은 여전히 산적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국회 탄핵 가결은 천만 개의 촛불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황교안 총리는 국민들의 준엄한 요구대로 특검 기간을 연장하는 걸 승인해야 합니다. 황 총리는 대통령 권한 대행일 뿐 국정의 중차대한 문제에 대해서 권한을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과 국회의 요구대로 특검 연장에 동의하는 것이 황교안 총리의 권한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만약 황 총리가 이를 거부할 경우 황 총리 스스로 박근혜 대통령과 공범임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황 총리가 특검 연장 승인을 거부하거나 국회, 국회 특검법 개정안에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국회는 황 총리에 대한 탄핵에 착수해야 할 것입니다.
제일 야당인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단순히 정권을 교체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역사를 만들기 위해 특검 연장을 위한 민의를 모아야 합니다. 국민들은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적폐를 청산하고 이토록 부끄러운 역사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바로 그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길에 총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질의응답은 밖에서 혹시 질문 있으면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른 질문도 좀 받고 같이 뭐 이렇게 먼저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예, 뭐 이것도 중요한 관심사이시니까 제가 비판을 안 하겠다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하나의 팀원이고 정권 교체를 함께 해야 될 에, 그야말로 팀 경기를 수행 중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우리 스스로 정한 에, 한계를 넘지 말았으면 합니다. 어, 그런데 자꾸 어, 한계들을 살짝 살짝 넘어가는 것들이 있, 있어서 일면 이해는 합니다. 어, 그런 것들이 우리 민주당 경선의 에, 역동성을 제고하고 또 민주당의 집권의 가능성을 높인다는, 또 지평을 넓힌다는 측면에서 일면 바람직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는데 음, 이번 선의 발언 역시도 우리 국민들의 에, 일반적인 생각이나 특히 촛불 민심과는 거리가 매우 먼 발언으로 어, 생각됩니다. 좀 자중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황 총리 탄핵에 대해서 이제 처음으로 언급을 하셨는데 그 황 총리까지 탄핵이 되면 이제 국정이 좀 혼란해질 수 있지 않냐 이런 우- 현실적인 우려들도 있는데요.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 황교안 총리는 원래 에, 저의 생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때 같이 탄핵되거나 최소한 사임했어야 될 분이십니다. 어, 국무총리로서 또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실제 대통령을 보좌하는 게 에, 제일 중요한 업무인데 에, 충분히 그 보좌 업무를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에, 그 일이 벌어져서 에, 함께 책임을 지는 것이 옳았다고 생각됩니다. 어, 그런데 지금 다시 또, 어, 특검 연장에 대해서 어, 언급을 하지 않고 어, 만약에 특검 연장 승인을 거부한다면 이야말로 국민들의 어, 그야말로 어, 새로운 역사를 위한 또 과거 청산을 위한 어, 거대한 민심을 어기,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 국회에서 국민을 대리해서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책임은 역시도 어, 탄핵일 수밖에 없고, 어, 탄핵이 된다면 국정 혼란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듣기는 합니다. 아, 그러나 어, 뭐 대-, 총리가 없으면 부총리가 대행할 수 있게 돼 있고, 오히려 황 총리보다는 오히려 부총리들이 하는 것이, 어, 그야말로 민주공화국의 가치, 민주주의 또는 정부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혼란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잘 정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탄핵이라는 거는 그 법적인 법적으로 중대한 결격 사유가 있어야만이 그렇게 탄핵을 또 소추할 수도 있고 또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황 총리가 그걸 거부하는 게 법적인 결격 사유는 아니지 않나요?
어, 헌법 위반이라고 하는 것은 에, 헌법에 정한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을 때, 에, 그게 꼭 형법 위반이 아닌 경우에도 성립한다고 보는데, 어, 국무총리의 업무 또 대, 에, 그다음 법무부 장관의 업무가 대통령을 보좌하는 데 있습니다. 에, 에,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했기 때문에, 에, 헌법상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것이라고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또 질문 있으세요?
그럼 오늘 발표하신 거를 다음 정부의 탄핵을 요구했다고 이해해도 되나요?
네, 아니 아직은 뭐, 어, 승인 거부를 결정한 건 아니니까, 어, 제가 단정적으로 어느 상황을 가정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만약에 승인을 거부하거나 또 심지어 우리 국회가 연장안 입법안을 통과했는데도 거부하거나 이런다면 그 역시 저는 새로운 탄핵 사유에 추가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을 때 뭐 황 권한대행이 또 탄핵이 되면은 위로 총리가 또 하면 된다는 말씀이 좀 듣기에 따라서는 아예 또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황교안 총리가 대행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이행해서 국정 혼란을 좀 해소하거나 좀 완화한다면 뭐 이런 얘기가 안 나왔겠지요. 어, 그러나 지금, 어, 만약에 온 국민이 바라고 있는 특검의 수사기간 연장을, 어, 직무대행 입장에서, 어, 상식선에서 보면 당연히 승인해야 될 거를 거부한다고 하면 그야말로 권한 남용에 해당될 테고, 어, 그것들로 인해서 국민들의 저항이 훨씬 더 격렬해질 것이기 때문에 그건 결국 국정 혼란을 더 확대하지 않는, 않겠습니까? 어, 이렇게 국민의 열망, 어, 소위 국민의 여론을 제대로 존중하지 않고, 어, 그야말로 권한을 형식적으로 행-, 행사해서, 어, 국민의 뜻에 어긋나서 혼란을 좀 확대한다면 오히려 탄핵을 해서 부총리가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하는 것이 훨씬 혼란을 줄이는 데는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질문 또 하실 분?
국회의장이 직권상정을 해서라도, 그러니까 뭐 전시 등 비상사태 준해 직권상정을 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 이런 사안들은 저는 당연히 직권상정 사안에 해당이 된다고 봅니다. 어, 이게 법과 제도라고 하는 것이 민주공화국을 떠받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고 장치인데, 만약에 이런 형식적 장치를 이유로 국민의 민의가 제대로 대변되지 못한다면 그야말로 주객전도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테러 방지법도 어, 뭐 국회의 직권상정에서 통과시켰는데, 테러 방지법을 만드는 것보다 어, 저는 이번에 특검 수사하는 것 또는 세월호 어, 특검법 통과시키는 것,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더 긴급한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됩니다.